안녕하십니까. 영통 푸르지오 트레센츠 파인베르 무순위줍줍 1차 때는 98세대, 이번에 23세대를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98세대에서 23세대로 많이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네요. 2블록은 43세대, 1차 때 43세대 모집했는데 이번에 9세대 많이 줄어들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담보 대출이 8%를 눈앞에 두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큰 근심 걱정을 하고 있죠. 이것을 볼 때 저는 이런 시가 이렇게 생각났습니다. 여기 시를 보면 이게 바로 서정주 국화옆에서라는 그 시가 되겠습니다. 서정주 국화옆에서라는 시인데요. 이 서정주 씨는 친일파로서 국민들에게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만 그러나 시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를 보니까 주택담보대출 8%라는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여기 보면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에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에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밑에 노란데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그래서 저는 이 시를 주택담보대출 2, 3%를 위해 봄부터 소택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주담보대출 2, 3%를 피우기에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이런 시가 생각났습니다. 주택담보대출 2, 3%가 턴하기 위해서 언제 어느 시점에 가서는 턴하겠죠. 우리는 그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 망포동 234의 7번지 1블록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하 3층에서 지상 9에서 24층 13개 동 총 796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98세대에서 23세대로 많이 줄어들었다. 입주 시기는 2025년 3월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보록은 이렇게 43세대에서 9세대로 이렇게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 3층에 지상 15에서 22층 11개 동 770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84, 1블록이 84A가 2세대, 84C가 9세대, 84D가 12세대. 입주 예정일은 2025년 3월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파인베르 2블록은 84C가 9세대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수인분당선 망포역 20분입니다. 잠원초, 잠원중, 망포중, 망포고 학세권이 되겠죠. 3세권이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세권을 3세권이라고 하는데 삼성 디지털시티 근접에 있다. 또 망포 복합체육센터, 박지성 축구센터, 금빛누리 공원, 지성공원, 방죽공원이 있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입지 환경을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바로 여기가 바로 트레센트, 밑에가 파인베르가 되겠습니다. 1블럭, 2블럭 되겠죠. 여기는 박주성 축구센터와 근접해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학교도 괜찮습니다. 잠원중, 망포초, 태창초, 망포중, 또 망포동 학원가가 있고요. 이마트 트레이더스 망포역. 도보로 여기는 21분입니다. 도보로. 여기서 여기까지는 21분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기 모집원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망포역까지는 도보 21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공원도 좋습니다. 수변공원이라든지 방죽공원, 또 산도 아람산, 그 다음 여기 청명산 그렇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일자리도 괜찮습니다. 삼성디지털 수원 사업장이라든지 또 삼성전자 화성 캠퍼스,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여기는 조금 약간 멀다고 하지만 주위에 이런 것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편의시설도 롯데마트라든지 이게 롯데마트 홈플러스, 이렇게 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렇게 3세권이라든지 학세권, 또 망포역까지 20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시에 거주하는 세대주 미성년자, 그리고 본주택에 당첨되는 경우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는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중도금 60% 중 20%는 잔압이 되겠다. 이자 후불제. 그래서 분양가가 8억 9,500이면 20%인 1억 7,900은 준비해야 한다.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서 및 증빙 자료는 있어야겠죠. 그 다음 전매 제한 8년, 거주 의무기간은 3년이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영통, 여기가 보면 84가 9억 5천 정도 이렇게 듭니다. 영통 아이파크 캐슬 1단지 7억 8천 정도 이렇게 된다. 근데 이번에 모집하는 것은 1블럭이 7억 1,000 정도 그렇게 됩니다. 또 2블럭이 최고가가 7억 3천인데 그거 비교한다면 영통 아이파크 캐슬 1단지에 비하면 큰 시세 차익이 없어요. 그러나 실제 영통 여기에 비한다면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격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힐스테이트 영통이 되겠습니다. 현재 9억 5천, 이 정도 되면 시세 차익이 나겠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11억까지 갔는데 현재 9억 5천으로 이렇게 좀 많이 떨어졌다고 봐야겠죠. 현재 그 떨어진 그런 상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한번 더 보면 여기 영통 아이파크 캐슬 1단지 이것은 가격이 10억 5천까지 갔는데 현재 7억 8천으로 많이 떨어졌네요. 여기 10억 5천에서 7억 8천이면 많이 떨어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이게 바로 아이파크 캐슬 1단지다. 또 이게 힐스테이트 영통이다. 여기 망포역이 있죠. 망포역에서 이렇게 그 영통 아파트, 영통 아파트 가까운데 여기는 조금 캐슬 1단지는 더 머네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번에 모집하는 여기 트레센트는 21분 걸린다. 망포역까지 그 정도 이렇게 걸리는 지역입니다. 그것을 참고로 해야 합니다. 다음 더 진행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통 아이파크 캐슬 1단지로 변다면 큰 시세 차익이 없습니다. 1블럭이 최고가 7억 1천, 2블럭이 7억 3천이기 때문에, 그러나 실제 영통에 비한다면 좀 차이가 나겠죠. 그러나 이 영통은, 실제 영통은 또 망포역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가까운 그런 것이 되는데, 여기 모집하는 여기는 도보 20분 정도 이렇게 걸린다. 그거 생각하시면 여러분 짐작이 가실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일이 8월 22, 청약 접수가 8월 29, 당첨자 발표가 9월 1일, 계약일이 9월 8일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1단지가 되겠습니다. 1단지가 되는데 여기 1블럭이 되겠죠. 1블럭이 이렇게 되는데 23세대를 모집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저층도 있고 좀 좋은 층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 그 낮은 층도 있고 조금 높은 좋은 층도 이렇게 있다고 보여요. 근데 섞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계약금 20%, 중도금 60%, 그 다음 잔금 20%다. 계약금 20%를 이렇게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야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1블록을 본다면 여기에 층수가 나와 있습니다. 층수 이렇게 이것을 참고로 84A는 여기 보니까 7억 5,500 정도 돼요. 그 다음 여기에 보면 84C 같은 경우 보면 1층이 6억 7천, 7억 2천, 7억 3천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 84D는 여기 2층이 6억 9천, 7억, 7억 3천 3백 이렇게 된다. 이것을 참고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여기에 여기가 2블록이 되겠습니다. 2블록은 84C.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니까 1층이 6억 6천, 3층이 6억 9천, 5층 이상이 7억 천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약금 20%, 중도금 60%, 잔금 20%다. 이것을 참고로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